일대대 육교구 남춘옥 집사입니다. 하루는 이렇게 화장실 천장을 닦다가 내가 마음으로, 마음으로 생각했지요. 아, 미끄러운데 아, 조심해야지 하고 살그머니 한 발을 내디디는 순간 뒤로 막 달라당하고 뒤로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꽁지뼈를 바닥에다가 타일에다 쳤는데 얼마나 꽁지뼈가 아픈지 온몸이 싸늘하게 지고 막 손끝이 싸늘하게 지고 막 제가 막 까물칠 것 같아요. 그렇게 통증이 심하더라고요. 그랬는데 그 얼마나 통증이 오래도록 가는지요. 한 거진 열흘 좀 갔어요. 하루는 다니엘 철야 때 기도를 하는 도중에 첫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부어주시는지, 기도가 얼마나 충만하게 나오는지 마지막 마무리 기도까지 그렇게 충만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 다니엘 철야 마지막에 환자 기도가 나올 때 마음으로 아, 내가 이거 당회장님 기도 받으면 아, 나을 거다 하는 이런 믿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받고 집에 돌아가서 아, 바지를 벗는데 바지가 쉽게 벗어지고 막 저가 막 이래 몸을 비틀어 봤지요. 아무렇지도 않고 그러니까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막 누워서 막 일났다 누웠다 막 해보고 아, 막 두드려도 보고 해도 아, 감쪽같이 그 통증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아, 당회장님 기도가 얼마나 위력이 세고 권능이 얼마나 큰지 그때 저희가 친히 정말 체험해서 아버지 앞에 정말 영광 돌렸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행함으로써 변화된 삶으로 나와서 이 마음의 할례를 온전히 잘 이루어서 새 예루살렘으로 다 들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